안녕하세요, 뉴렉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 SQL문을 완성을 하고 그 다음에 그걸 이용해서 저희가 실제로 목록에서 댓글 수를 표현할 때 어떻게 표현하는지 그 코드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 저희가 이제 이 query를 만들면서 위에 있는 그 join 문장이 있고 그 join 문장과 이거를 결합해야 된다는 얘기를 했는데요. 그게 무슨 말인지 잘 감이 안 왔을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목록을 보여주고 있는 내용은 이제 이 query를 통해서 목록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때 가장 기본적인 데이터가 뭐냐면 바로 이 notice입니다. 이 notice를 가지고 이제 정렬을 하고 필터링도 하고 그걸 가지고 또 numbering을 붙이고 그 numbering 붙인 거 가지고 이제 paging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저 안쪽에 있는 notice가 이제 여태까지 저희가 데이터를 가져오는 가장 기본이었는데 이 notice가 이걸로 바뀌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 subquery가 이제 한 번, 두 번 들어왔는데 이 안에 또다시 더 복잡한 그런 join 문장이 여기를 차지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이 코드가 굉장히 복잡해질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그냥 여기다가 때려박는 일은 절대로 하지 마시고 이거를 좀 저희가 차선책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이 내용이 여기에 들어갈 때 얘를 직접 넣지 말고 이 녀석을 이렇게 할 거예요. underbar view. Notice 테이블이 아니라 이 녀석을 결과 집합으로 하는 view를 하나 만들어서 그 녀석을 가지고 쓸 겁니다. 그렇다면 view라는 게 뭡니까? 라고 질문하는 분도 계실 텐데요. 그건 오라클 수업에서 설명드렸기 때문에 따로 설명드리진 않고요. 만약에 view가 뭔지 모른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오라클 그 강의 리스트가 있으니까 거기서 여러분들이 그 view와 관련된 강의를 먼저 공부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그렇고요. 그러면은 이 view를 만들 건데 view를 만드는 query는 어떻게 됩니까? 일단 이렇게 되겠죠. 여기다가 create view, 이 view 이름은 이제 notice view로 할 거고요. 그리고 view로 만들어지는 녀석의 query가 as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이제 view가 될 거예요. 자, 그런데 저희가 이제 여기 view를 만들 녀석에서 order by는 빼는 게 좋습니다. order by는 여기 보시면 여기서 order by를 하고 있기 때문에 order by는 view에서 빼는 게 좋겠고요. 근데 저희는 이것을 뽑아내기 위한 그런 기본적인 내용만 view로 만드시는 거예요. view는 테이블을 대신하는 녀석으로서 데이터가 필터링 된다거나 또는 데이터 정렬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이 view에 포함시키지 않는 게 바람직합니다. 여기서는 그냥 원본 데이터를 그대로 뽑아내 주는데 column을 추가하는 수준에서만 만들어 주는 게 좋아요. 지금 저희는 이 column이 추가되어야만 하고요. 이걸 추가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group by는 포함되게 되겠죠. 그리고 당연히 join도 있어야 되고요. 자, 여기까지만 저희가 view를 통해서 이제 준비를 해놓고, 자, 그리고 나서 밑에 보면은 그전에는 이제 notice였는데 이제 view로 바뀌었잖아요. 이 view로 바뀐 녀석을 가지고 제가 한번 다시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실행하니까 자, 볼까요? 그전과 이제 동일한데 여기 커멘트 관련된 카운트가 들어갔죠. 와, 이렇게 들어간 녀석이 이제 notice가 아니라 notice view가 된 거예요. 그러면 저희는 코드 복잡도가 더 높아지지 않았어요. Join 관련된 그런 녀석을 통해서 복잡도가 높았던 내용들은 예, view를 통해서 해결했고요. 여기서는 view를 이용함으로 해서 코드 복잡도는 전혀 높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view가 만들어진 거는 어디에 있냐면요. 보시면은 여기 view가 있어요. 여기 있어서 여러분들이 오라클 사용할 경우에 이런 view를 여러 개 만들게 될 것 같아요. 특히 목록을 만들 때 많이 쓰게 됩니다. 자, 그럼 저희는 그 JSP 가서 자, 여기서 뭘 고쳐야 되냐면은 고칠 게 없어요. 여기서 underbar view로만 고치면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거를 설명하지 않으면은 join 문장을 여기다 껴넣는 그런 학생들이 있어가지고 이걸 코드 굉장히 복잡하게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view를 사용한다는 얘기를 꼭 해주고 싶었고요. 그리고 저희는 이 view라고 한 녀석을 이제 통해서 데이터를 받게 되면은 여기 보시면은 데이터를 저장하는 애가 있는데 그게 바로 notice가 되잖아요. 근데 notice에는 데이터 중에서 새로 추가된 column이 하나 있어요. 바로 comment count라는 녀석이 있는데 그 녀석을 받을 수 있는 공간이 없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자, notice라고 하는 그 entity에다가 이제 column 하나를 추가할까요? 예, 그건 아닙니다. 저희가 notice 테이블에 있는 데이터는 notice entity에다가 담는 작업을 해야 되겠고요. 그럼 notice view의 데이터를 담을 수 있는 entity가 또 필요해요. 그래서 저희가 entity 하나를 추가할 겁니다. 간단하게 추가할게요. 자, 저희가 entity라는 패키지에서 클래스 하나 추가할 건데요. new 해가지고 클래스 하나 추가합니다. 이때 저희는 클래스명에다가 자, 이렇게 하고 저희가 그 super class를 뭐라고 할 거냐면은 저희 view에는 기존에 notice 갖고 있는 걸 그대로 갖고 있으면서 추가로 comment count만 추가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여기다가 notice 하나 추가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notice를 super class로 갖고 있는 notice view라는 클래스를 만들 거예요. 엔터 눌러서 닫으시고요. 자, 그러면은 자, 이런 클래스가 만들어졌는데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서비스에서 뭐가 필요하냐면은 여기에는 이제 하나 더 들어가는 거죠. 바로 comment count라고 하는 녀석이고. 자, 그럼 comment count가 어디서 나왔습니까? 당연히 여기서 가져온 거죠. 여기서 이제 integer에서 comment count 가져온 거고 rs.getInt 해가지고 여기다가 comment underbar count라고 하는 녀석을 가져오는 거죠. 이때 주의할 사항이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목록으로 가져오는 녀석이 이제 view잖아요. 그러니까 view인데 view에서 저희가 content를 지웠어요. 지웠기 때문에 얘는 얘 빼줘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도 빼줘야 돼요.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가 여기에 지금 담고자 하는 이 녀석은 더 이상 notice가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notice view라고 이름을 바꿀 겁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객체를 만들 때 당연히 notice가 아니라 notice view가 돼야 될 거고요. 자, 이렇게 되면 저희가 클래스 하나 import 해야 될 것 같고요. 마우스 갖다 대시고 import 하시고, 자, import가 됐어요. 그랬더니 이런 생성자가 없대요. 자, 마우스 갖다 대시고, 자, 생성자를 생성해 달라고 하죠. 자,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생성자 만들어졌는데 일단 overload가 만들어지면은 기본 생성자도 하나 추가할게요. 컨트롤 스페이스 눌러서 요거 하나 추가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 view만이 갖고 있는 속성 하나 있으니까 여기다가 하나 추가할게요. private comment count 하나 선언하고, 자, 여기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우리가 소스에 가시면은 그 getter setter 만들기라고 하는 게 있죠. 이렇게 눌러서, 자, 여기서 comment count라고 하는 거 선택하시고 여기 밑에 가셔서 generate 눌러서 이 창 닫으시고 여기에 getter setter를 추가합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notice view를 만들어 봤는데 이거 마감 처리해야 되겠죠. 이 녀석은 기본적으로 comment count 하나가 더 추가됐으니까 이때 comment count라고 하는 속성에다가는 넘겨받은 comment count를 세팅하면 될 것 같은데, 자, 그럼 나머지 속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죠? 예, 넘겨야 되겠죠. 슈퍼 해가지고 이렇게. 그러면 두 번째 선택해서 이렇게 만들고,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맨 끝에 이제 content라는 게 있는데 그 content는 저희가 어떻게 해요? 예, 가지고 있지 않잖아요. 예, 넘겨받지 않았으니까. 그럼 어떻게 하죠? 예, 기본값을 넣어주는 거예요. 기본값으로서 저희가 null을 줄 수도 있고 빈 문자를 줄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빈 문자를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값을 세팅할 수 있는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서비스에 가시면은, 자, 그래서 저희가 이 view를 통해서 저희가 뭘 담을 수 있냐면은 comment count 담을 수 있고요. 그러면은 위로 좀만 가보시면은 저희가 더 이상 이제 notice를 반환하는 것이 아니라 notice view를 반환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목록에서 notice가 아니라 notice view로 바꿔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return type도 바꿔줘야 되겠고 얘만 바꾸면 안 되고요. 얘네들도 다 똑같이 그렇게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목록을 반환하고 있는 get notice list 같은 경우는 다 notice view를 반환받게 돼 있고, 그러면은 이제 컨트롤러에서도 오류가 발생하겠죠. 왜냐하면 받고 있는 게 notice view가 아니라 notice였기 때문에 그렇죠. 이것도 바꿔주고 됐어요. 이렇게 바꿔주는데 얘는 아직 해소 안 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마우스 갖다 대시고 import 구문 추가하시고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일단 대충 된 것 같은데 이게 끝난 게 아니에요. 이제 view를 저희가 그 만든 이유가 comment count를 포함시키기 위해서 그렇잖아요. 이제 그 녀석을 저희가 실제 목록에서 사용해야 되겠죠. 자, 사용을 합시다. list.jsp 하셔서 저희가 제목을 출력하는 부분에 오른쪽에 가보시면은 지난번에 span이라는 태그를 이용해서 3이라고 하는 그런 값을 그냥 박아놨는데 이젠 저희는 그 comment count 넘겨 받으니까 이걸 지우고 여기다가 n.comment count 이렇게 넣어야 되겠죠.
와, 됐어요. 그러면은 저희가 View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데이터를 서비스를 받고 이제 그 녀석을 여기다 출력할 때 command card 포함시켰습니다. 자, 한번 실행해 볼게요. 리스트 컨트롤에 가셔서 이 컨트롤러에서 여기서 컨트롤 F11 눌러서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시간이 많이 초과돼 가지고 좀 말이 좀 빨라지네요. 오, 잘 떴네요. 그죠? 보니까 여기 2, 1 이렇게 돼 있어요. 와, 잘 됐다. 그죠? 여러분들 원하시면은 이거 뭐 스타일 주셔도 되고, 그러면 칼라가 좀 약간 빨간색으로 표현되거나 아니면 크기를 좀 바꾼다거나 그럴 수 있겠죠. 자꾸 목이 잠겨가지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하겠습니다.